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안 해인도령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도 신축년 말띠 운세에 대해서 짚어주세요.
네. 네, 말띠요. 일단은 경자년 쥐해 2020년도 마찬가지, 올해도 마찬가지, 신축년에도 마찬가지. 작년에는 이제 상충이 들어왔고 올해는 원진이 들어오는 애기 때문에 이제 어떠한 인간사의 좀 시기, 다툼, 싸움, 언쟁들이 조금 일어날 수 있고 시끄러운 소리가 조금 잡음들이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정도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20살 임오생들, 20살이면 뭐 그냥 여기 적어놓은 대로 읽자면은 뭐든 다 해라고 써 있어요. 공부를 하든 연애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일단은 이제 새 시작일 거예요. 성인이 되면서 이제 들어가는 어떤 학교의 입학이라든가 뭐 취업을 준비해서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미성년자 때의 그 탈을 벗어서 말 그대로 이제 성인으로서의 연애가 시작되는 사람들도 많을 건데, 이제 뭔가 시작하는 거, 뭔가를 무조건 해보라는 거야. 그냥 이 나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니까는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조금 자제를 해야 되거나 조심을 해야 되는 달수가 들어가는 게 이제 1월달, 음력 1월달, 그리고 7월달. 1월과 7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음대로 뭔가가 이루어지기보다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시비라든가 다툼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깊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1월생들, 7월생들은 좀 많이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말 조심 많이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오해라든가 어떠한 구설이 항상 따라다닐 거니까는 조심했으면 좋겠고, 그 중에서도 이제 나쁘면서도 좋은 게 또 1월들, 2월들, 7월, 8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학교에 진학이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떠한 재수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진학을 했다가도 이제 올 중반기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어떠한 편입을 준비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떠한 변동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시작은 있겠지만은 중간에 이제 한 번씩 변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운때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뭔가를 이제 읽어 나가는 거는 준비가 충분히 돼야 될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 특히 또 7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으로도 이제 시끄러운 잡음들, 이제 시끄러운 소리라는 건 말 그대로 뭐 부모님 전에서 어떠한 큰 싸움이 일어난다라든가 아니면 자칫 잘못하면은 가정에 분리가 들어간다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아마 머릿속에 상당히 좀 복잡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뭐 근심의 걱정들 조금은 스스로가 좀 개척해서 좀 풀어나가는 방향을 찾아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서른하고도 두 살, 서른둘의 경오생들은 일단은 올해 들어오는 게 이제 사람이 좀 붙는다 그래요. 사람이 붙는다라는 거는 이제 귀인자 아니면 인연자 이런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한 해인데, 특히 이제 1월생들, 3월생들, 7월, 9월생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귀인자들의 어떤 협조를 받을 거예요. 도움을 많이 받아서 뭔가 새롭게 뭔가를 시작을 해야 된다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새 문서, 새 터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변화 변동수가 상당히 많은, 그리고 만약에 이제 조금 뭐 청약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 좀 일찍 넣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양이라든가 이런 이제 문서의 운이 들어온다. 그리고 특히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 욕심 많죠. 차 욕심 많으신 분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를 조금 바꿀 수 있는 그런 문서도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좋다고 나오고요. 그 반면에 4월하고 10월생들은 뭐 이제 귀인의 협조가 들어온다고는 하겠지만 용두사미야. 쉽게 말하면 시작은 있겠지만은 결과가 좋게 일어나지는 못할 거다. 도중 하차가 많이 들어올 것 같다. 그러니 이제 어떠한 제한이 들어온다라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고심을 많이 해야 되고 웬만하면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4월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인해 파동이 좀 많아요. 인해 파동이 많다라는 거는 인간사에 이제 정말 친했던 친구한테도 내가 배신을 당해야 되고 올해 만난 인연한테도 내가 상처를 받고 이별을 한다라거나 이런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좀 더 깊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5월생들, 11월생들 체력 관리 좀 하셔야 돼요. 질병자, 사고자 많이 들어오니 특히 위장, 소화기계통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밖으로 활동 시에 항상 어떠한 사고수에 노출되어 있으니까 그거 주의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44살 무오생들이 아마 속된 말로 인생 빡세게 살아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뭔가 안정을 찾기보다는 자꾸 흔들림이 들어오고 뭔가 이루다 싶다가도 한순간에 다 잃는 형국이 많았을 건데, 더군다나 작년, 재작년 이제 2019년도부터는 어떤 관재라든가 구설, 막 어떤 질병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여곡절이 상당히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올해 신축년만큼은 이 무오생들 리셋이에요. 다시 무언가를 치고 올라가셔야 되고 이제 새롭게 뭔가를 다시 시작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 이 들어오는데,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3월생들 그리고 9월생들이 주변을 좀 많이 둘러봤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나를 도와주는 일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대요. 주변에 사람들의 역할로 인해서 내가 다시 어떠한 재활로 올라갈 수 있는 거겠죠. 쉽게 말하면 삶의 재활이 되겠죠. 올라갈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체크 정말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4월하고 6월, 10월생, 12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적인 부분, 인사의 발령이라든가 인사 이동이 들어온다라는데, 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인사이동, 인사 발령이에요. 새롭게 뭔가를 내가 자리이동이 들어간다라든가 아니면 그 안에서 어떤 승진수가 들어온다라든가 뭐 연봉이라도 조금 올라갈 수 있다라든가 요런 게 있지만은, 또 반대로 직장 생활을 하다가도 내가 뭐 이제 내 사업을 한번 시작해 볼 거야, 아니면 내 장사를 뭘 시작을 해볼 거야, 영업을 해볼 거야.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업하고도 잘 맞기 때문에 갇혀져 있는 것보다는 자꾸 변수가 들어오는 이런 일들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뭔가를 시작하는 시점의 운도 나는 상당히 좋다고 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시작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 조금은 늦은 감이 있는 시작이겠지만은 그래도 달려나갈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니까는 잘 준비해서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그 반면 놓고 보면은 1월생들, 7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전사가 많이 꼬일 거예요. 조금. 그러니까 다른 뭐 월수에서는 뭐 사람이 도움을 받는다 근데 반대로 1월하고 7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거를 뺏어가는, 내 거를 줘야 되는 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금전 관리 정말 잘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변에 잡음들 많아요. 주변에 잡음들 많을 때는 꼭 일이 터져도 터지고 유혹이 되게 많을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어떤 횡재인 줄 알고 잡았는데 이게 횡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조금 많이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2월생들 그리고 8월생들 같은 경우가 이제 몸으로 칠 수 있는 어떤 질병사고 많아요. 그러니까 체력 관리 정말 잘 하셔야 될 부분 있어요. 있고, 그리고 어떤 젊은 나이에 아마 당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보여져요. 저는 이런 것들 조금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고, 큰 병이 들어오고 하는 것보다는 왜 이제 고질병으로 잔잔하게 내 몸에 계속 지니고 있어야 되는 병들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거 조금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시은하고 여섯 병오생들 보면은 2019년도, 2020년도 상당히 고단했다. 답답함도 많았다. 이제 뭔가 일이 조금 풀리는 것 같으면서도 자꾸 뭔가 꼬여있어 답답함이 들어오는 거, 좀 암울함이 들어왔겠지만은, 올해만큼은 마찬가지로 아까 무오생하고 비슷한 게 어떤 제한의 힘, 기회의 힘이에요. 그리고 이제 인연들 옆에 주변에 아니면 새 인연에 대한 귀인의 힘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시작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고 하는 거에 대해 상당히 좋고요. 그 중에 이제 1월생, 7월생들 새 문서라든가 아니면 터에 대한 문서라든가 아니면 분양, 토지 막 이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건축 이런 거에 대해서 부동산의 운이 상당히 좋을 거예요. 동산의 운이 좋기 때문에 요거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3월하고 9월생들은 아마 동업의 운이 되게 많이 들어올 거예요. 뭐 네가 투자를 해라, 내가 너한테 투자를 할게, 이제 이런 일들, 어떤 사업적인 부분이라든가 같이 무언가 문서에 대한 투자가 들어간다 해도 내 이름 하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두 개, 세 개가 나눠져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문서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좀 신경 써서 꼼꼼히 체크하신 다음에 시작하셔도 좋고요. 4월생들, 10월생들 놓고 보면은 2020년도 경자년에 뭔가 좀 시작이 됐다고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적인 부분에 변화, 변수가 들어오면서 시작이 됐다고는 하는데 아직 썩 그게 안정되지 못하다.
하기 때문에 정리할 부분들에 대해서는 하루빨리 무언가 정리를 인간사든 금전사든 하셔야 되는 부분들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문서의 분리, 그리고 아니면 동업자라든가 아니면 내 인연자와의 분리가 들어갈 수 있는 운, 그리고 가정의 분리도 마찬가지니까 긴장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5월생들, 11월생들 상문 들어와요. 집안으로 상문, 그리고 집안으로 상문도 있겠지만은 스스로에 대한 어떤 질병, 그리고 사고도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 체크, 건강 관리, 그리고 활동 조심조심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60하고 8, 68 갑오생들 새터에 이제 안정이라든가 가정의 인사를 받을 일이 있다 그러거든요. 인사라는 건 경사, 인사, 예사의 인사가 들어오는데, 4월, 6월, 9월, 10월생들은 이제 경사의 인사를 받을 거예요. 아마 집안에 뭐 아이의 울음소리가 난다라든가, 뭐 느지막이 내 자손들이 어떤 혼사가 치러진다라든가, 이제 이런 인사들, 그리고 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투자의 상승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운들, 그러니까 아니면은 애먹이던 어떠한 문서들, 좀 썩혀있던 문서들 있잖아요. 이런 문서들이 조금 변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이제 시원하게 풀어져 나갈 수 있는 이런 것들 들어오기 때문에 4월, 6월, 9월, 10월생들 좋게 들어옵니다. 좋게 들어오니까는 미리미리 체크하시면서 준비해 놔주시면 좋겠고요. 그 반면에 1월생들, 2월생들, 7월, 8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 그리고 인간, 질병 안 좋아요. 안 좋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좀 어둡다라는 거예요. 어둡기 때문에 특히 그 중에서도 2월, 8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건강상으로도 문제가 좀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멀쩡히 집에 계시는 게 아니라 병원 가서 누워야 된다라든가, 아니면 말 그대로 내 몸에 칼자국을 새겨야 된다라든가, 이 정도까지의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아마 올해 말띠들이 1월, 3월, 7월생들이 아마 변수가 되게 많을 거예요. 변화 변동수가. 그러니까 좋은 분들은 미친 듯이 좋아질 거고, 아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조금 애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거 1월, 3월, 7월 생들은 많이 조금 긴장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려한 옷을 입으시고 <laughs> 말띠들에게 <laughs> 운세를 짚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옷을 왜? 갑자기 옷을 왜 그래 나한테?
그냥 그러고 싶었어요. 너무 반짝반짝해서 눈이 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